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책 중 하나, 바로 성경의 심장부에 숨겨진 거대한 퍼즐을 한번 같이 맞춰보려고 합니다.
조금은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이 질문이 성경의 역사를 이해하는 데 정말 핵심이거든요. 자, 이걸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우리의 탐사가 시작됩니다. 정말 놀라운 사실인데요. 성경에 나오는 그 어떤 책도 저자가 직접 쓴 원본, 그러니까 자필 원고가 단 한 장도 남아있지 않다는 겁니다.
원본 대신 우리에게 남은 건 바로 사본들이에요. 전부 손으로 베껴 쓴 거죠. 지금 남아있는 것 중에 제일 오래된 신약성경 사본이 바로 이 화면에 보이는 건데요. 기원 후 백이십오 년경으로 추정되는 요한복음의 작은 조각입니다. 신용카드만한 크기죠. 이것도 원본이 쓰이고 나서 수십 년은 좋게 지난 뒤의 물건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 우리가 가진 사본이 그냥 몇 개가 아니라는 거죠. 거의 거대한 도서관 수준인데 문제는 그 내용이 전부 제각각이라는 겁니다.
어느 정도냐면요. 학자들이 지금까지 찾아낸 그리스어 사본만 해도 작은 조각부터 성경 전체를 담은 완본까지 무려 오천칠백 개가 넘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양이죠.
그리고 학자들이 이 수천 개의 문서를 하나하나 비교하면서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하게 돼요. 그게 뭐냐면 정확히 똑같은 사본이 단 두 개도 없다는 거였어요. 이건 수세기에 걸쳐서 내용이 계속 바뀌어왔다는 걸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인쇄기가 없던 시절이에요. 셰익스피어의 햄릿 같은 두꺼운 책을 촛불 아래에서 오직 손으로만 베껴 쓴다고요? 그걸 또 다른 사람이 베껴 쓰고 또 베껴 쓰고 이 과정을 천오백 년 동안 반복하는 겁니다. 실수가 안 나오는 게 이상하겠죠?
이런 변경사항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째는 필경사가 피곤하거나 깜빡해서 생긴 우발적인 실수고요. 둘째는 의도적인 수정인데 이건 필경사가 아, 이 부분은 신학적으로 좀 더 명확하게 해야겠다거나 이건 오류인 것 같으니 내가 고쳐야지 하면서 손을 댄 경우죠. 자, 그럼 문제가 생깁니다. 모든 사본이 다 다른데 대체 어떻게 저자들이 원래 쓴 내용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아주 특별한 종류의 탐정 작업이 시작됩니다.
이걸 본문 비평이라고 부르는데요. 말 그대로 학자들이 문학 탐정이 되는 거예요. 고대 사본 속에 숨겨진 단서들을 하나하나 샅샅이 뒤지면서 원본의 모습을 복원해 나가는 거죠.
이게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아주 유명한 사건 파일 하나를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바로 마가복음의 마지막 열두 구절에 얽힌 미스터리입니다.
보시면 어떤 오래된 사본들에서는 마가복음이 정말 갑작스럽고 좀 이상하게 끝나요. 여인들이 빈 무덤을 보고 두려워서 도망쳤다. 끝. 이게 다예요. 그런데 다른 사본들에는 우리가 잘 아는 훨씬 더 장엄하고 희망찬 결말이 붙어 있죠. 예수님이 부활해서 제자들에게 나타나는 장면이요.
자, 그럼 어느 쪽이 원본일까요? 여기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숫자만 보면 답은 너무나 명백해 보입니다. 현존하는 그리스어 사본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천육백 개가 넘는 압도적인 다수가 긴 결말을 포함하고 있거든요. 그럼 뭐 다수결의 원칙에 따라 긴 결말이 원본이다, 사건 종결, 이렇게 봐도 될까요? 과연 그럴까요? 자, 여기서부터 정말 흥미로워집니다. 중요한 건 사본의 개수가 아니라 나이일 수 있거든요.
학자들이 정말 큰 딜레마에 빠지는 지점이에요. 보세요. 가장 오래된 그리고 완전한 형태로 발견된 성경 사본들, 그러니까 시나이 사본이나 바티칸 사본을 보면 마가복음이 십육 장 팔 절에서 그냥 뚝 끝나요. 그런데 또 아이러니하게도 그보다 더 이른 시기의 교부, 그러니까 초기 기독교 지도자들의 글에서는 이 긴 결말 부분이 인용되고 있단 말이죠. 대체 어느 쪽 증거를 더 믿어야 할까요?
이런 골치 아픈 학문적인 논쟁이 사실 지금 여러분 책장에 꽂혀 있는 바로 그 성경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수백 년 동안 영어권 기독교 세계의 표준이었던 킹 제임스 성경을 예로 들어볼게요. 이 성경이 번역의 기준으로 삼았던 그리스어 원문이 바로 공인 본문, 라틴어로는 Textus Receptus라는 건데요. 이게 사실 오늘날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런 복잡한 본문 비평 작업이 막 시작되던 초창기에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 몇 가지 뚜렷한 한계가 있었어요. 당시 구할 수 있었던 몇 개 안 되는, 그것도 비교적 후대에 만들어진 중세 사본들에만 의존해야 했죠. 심지어는 이건 좀 유명한 얘긴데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부분은 가지고 있던 그리스어 사본이 찢겨 나가서 없으니까 라틴어 성경을 그리스어로 거꾸로 번역해서 채워 넣기까지 했어요.
바로 이 지점이 핵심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보는 대부분의 현대 성경 번역본들은 십칠 세기 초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훨씬 더 방대하고 더 오래된 수천 개의 사본 증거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만들어진 비평 본문을 기반으로 한다는 거죠. 훨씬 더 정교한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길고 복잡한 탐정 작업 끝에 우리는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성경 본문이 무슨 타임캡슐처럼 금고 안에서 완벽하게 보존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대신 아주 풍부하고 복잡하고 또 지극히 인간적인 역사를 품고 있는 거죠. 이건 단순히 오류와 훼손의 역사가 아니라 수천 년에 걸쳐 이 글을 지키고 전하려 했던 수많은 사람들의 전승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이 역사가 성경의 권위를 훼손한다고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오히려 이 단어들이 거쳐온 그 놀라운 여정 때문에 더 깊은 의미를 발견하게 되시나요? 이 신성한 텍스트의 페이지 곳곳에 이토록 인간적인 이야기가 새겨져 있다는 것, 우리에게 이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남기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